안녕하세요. 정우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국유사 백제 부분과 관련해서 백제 멸망 시기에 대한 왜곡에 대한 그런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나당 연합군은 먼저 백제를 공격했다. 김유신이 이끄는 신라군은 탄현을 넘어 황산벌에 이르렀고 소정방이 이끈 당군은 금강 하류로 침입했다. 이로써 백제의 수도인 사비성이 나당 연합군에 함락됐다. 이 글은 고등학교 국사 교과서에 실려 있는 내용의 한 부분입니다. 흔히 백제가 멸망한 것은 660년, 고구려는 668년, 신라는 935년에 멸망했다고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가르쳐 왔습니다. 백제는 이 신라 고구려 백제 가운데 가장 늦게 건국하고 가장 먼저 멸망한 그런 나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과연 그런 것이 어떤 의심될 바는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나라 건륭황제가 건륭 43년 1778년 황명으로 사고전서에서 청나라와 관련한 만주 지역에 대한 모든 사료를 가려 뽑아서 흠정 만주 원류고를 편찬하도록 했습니다. 이 자료를 통한 백제의 멸망 시기와 그 영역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사뭇 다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백제 31대 의자왕 20년 660년 때 나당연합군에게 망한 백제는 그 빼앗긴 영토가 전체의 한 부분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만주원류고에 따르면 구당서를 보게 되면 백제는 전체가 6방 각 10군, 그러니까 60개 군에 걸친 큰 제국이었습니다. 나당연합군에게 빼앗긴 영토가 37개 군이었으니까 나머지 산동반도, 요동반도에 걸친 그러한 지역에 23개의 군의 영토가 살아남아 존속했다고 본 겁니다. 말하자면 백제의 절반 가까운 그 영역이 존속했었다는 게 흠정 만주 원류고의 기록 자료입니다. 또한 삼국 가운데 백제가 최후까지 남았다는 사료를 다음과 같이 아마 간추려 볼 수가 있습니다. 몽골족이 세운 원나라는 1280년에서 1367년 약 90년에 가까운 기간 존속하다가 사라졌습니다. 문헌 통고에 말하기를 후당 시절에 백제가 사신을 보내와서 조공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옛 이름을 여전히 사용했으니 나라가 여전히 살아 있었다고요. 이를 바탕으로 가늠하면 백제는 935년 건국 992년 만에 망한 신라보다도 수백 년 정도 그 명운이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제는 신라와 고구려 그리고 백제 삼국 가운데 가장 오래 존속되었던 그런 나라였음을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당서를 보면은 어느 민족이나 자기 민족의 역사와 문화를 미화하고 과장하고 싶은 것이 일반적인 속성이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역사를 돌아보면 미화나 과장은커녕 오히려 축소되고 폄훼된 그런 경향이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중국을 큰 나라로 섬기는 이른바 모화 사대주의와 일제의 식민사관에 그러한 그 어두운 영향을 들지 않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백제사는 두 번에 걸쳐서 크게 왜곡되는 그런 그 순환을 겪게 됩니다. 첫 번째로 고려시기 신라 중심으로 삼국사의 정통을 세우는 과정에서 말하자면 김부식 선생이 삼국 사기를 짓는 과정에서 초기 백제사의 상당 부분이 사라졌거나 왜곡되었다는 점입니다. 둘째로 일제의 식민사관의 영향이 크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제는 식민 통치를 정당화하려고 조선사 편수회를 조선 총독부 산하에서 조직을 해가지고 우리의 고조선의 그 이후의 역사까지도 왜곡, 날조를 하게 됩니다. 이때 대표적으로 이마니시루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백제약사와 백제사 강화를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가 강조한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간추려지죠. 하나는 백제가 믿을 신자 사기사자 신사시대, 그게 역사시대라는 얘기죠. 역사시대로 접어든 시기를 근초고왕서부터 이렇게 본 겁니다. 그 이전의 백제의 역사는 구비 전승의 그런 시기라고 그렇게 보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백제는 외국의 임나 일본부의 지배를 받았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이러자면 백제의 역사의 타율성과 후진성을 드러냄으로써 일제의 식민 통치를 뒷받침하기 위한 역사 왜곡의 복선을 까는 작업이었습니다. 바야흐로 중국의 동북공정이나 일본의 식민사관에 대한 그릇된 역사인식을 바로 잡음에 있어서 삼국사기나 삼국유사 갖고는 그 한계가 있습니다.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 한계가요.
청나라 건륭 황제의 황명으로 만들어진 흠정만주원류고는 건륭 43년에 아계 등 33명이 칙명을 받들어 편찬한 역사서입니다. 만주 지역에 살았던 부족과 그 강역, 산천이나 국속 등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모두가 20권에 달하는 그런 역사책을 간행한 겁니다. 당시 조선은 친명 정책을 힘쓰는 바람에 청과의 관계는 원만하지가 않았습니다. 논자에 따라서는 결국 명나라를 존중하고 청나라를 오랑캐처럼 보는 그렇게 대하는 바람에 병자호란을 맞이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청나라가 한국의 고대사를 미화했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청나라 조상의 터전인 만주와 관련한 고대사를 살펴볼 때 우리 민족사의 한 축인 백제사를 사실에 가깝게 기술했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주원류고의 기록대로라면 백제는 그 영토가 넓고 역사문화의 전통이 깊고 그 나라의 힘은 장대한 대제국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광복된 지 벌써 70년이 돼도 불구하고 국내에 한정된 자료에 기대면서 흠정 만주원류고와 같은 소중한 사료를 나 몰라라 하는 것은, 나 몰라라 한다면 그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른바 동북공정이나 식민사관을 극복함에 있어서 만주원류고는 우리의 역사문화를 바로 세우고 교육자료로서 선용해야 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